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유튜브입니다. 지금 화장품을 쓰고 계신 소비자분들은 물론이고 사업을 생각하거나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랄게요. 최소한 분별력이나 판단력이 부족해서 사기쳤다, 사기당했다 이런 말이 안 나오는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남이 말해주는 것만 믿지 말고 본인 스스로 제대로 알아보고 구매를 하고 사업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현재 폭풍 성장 중인 화장품 회사를 예로 들어서 현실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특히 지금 이 화장품 사업하겠다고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신 어머님들, 처음부터 직급 달고 시작하겠다고 칠백만 원어치 사재기하고 들어가신 분들, 반드시 제가 하는 이야기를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현재 인셀덤이라는 화장품 회사가 정말 말이 많은데요. 요점부터 말씀드리면 인셀덤 화장품을 쓰고 계신 소비자분들은 정품이네, 짝퉁이네, 말이 많아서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그리고 판매자분들은 이게 정말 사업성이 있느냐, 불법 다단계와 다를 게 뭐냐, 긴가민가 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판매자들은 개당 칠백 원에 매입을 하고 천 원에 팔아서 삼백 원을 남기는 구조인데 이미 시중에는 오백 원에 팔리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이것 때문에 정말 말이 많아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리면, 저는 자영업을 시작으로 종잣돈을 모았고 재건축 사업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면서 현재 백이십억 원대의 건물들을 소유하고 있는 육투브라고 합니다. 건물주 인증은 앞서 수차례 해드렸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 다른 영상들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프라인 시장에서 죽어라 일만 하면서 지금에 이르렀는데요. 올해 오월에 무자본으로 시작하는 온라인 사업 분야를 알게 됐습니다. 아주 작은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종잣돈이 필요한 게 이 오프라인 사업인데요. 온라인 사업은 완전히 달랐어요. 내가 하고자 한다면 종잣돈 없이도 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현재는 원래 하던 거 그대로 하면서도 교육과 정보 기반 사업을 추가로 하고 있고 온라인 쇼핑몰, 쓰리디 프린팅, 제조업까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에도 관심이 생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다단계 사업들도 알게 됐어요. 이것들은 도대체 무엇이길래 불법이다, 사기다 하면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가? 불법이다, 사기다 소리 들으면서도 유명한 다단계들의 제품력은 도대체 어떻게 인정받고 있는 건가? 그래서 저는 이 기업들 중에서 뉴스킨이라는 기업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사하다 보니까 지금 인셀덤이라는 후원 방문 판매 화장품 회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이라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이 회사가 한국 회사라고 해서 뿌듯하기도 하고 국뽕이 좀 차오르면서 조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주부사업자 피해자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옛날 불법 다단계, 옥장판 파는 것보다 훨씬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이 불법 행위들이 이제는 인터넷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업자들과 비정상적으로 판매하는 업자들의 온갖 거짓말과 날조가 판치고 있는데요. 이 피해는 결과적으로 본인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생긴 피해이기 때문에 어디 하소연할 것도 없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여러분이 이해하기 편하도록 단순 가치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A라는 물건을 팔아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어요. 이게 다단계라는 것의 표면적인 수익입니다. 그런데 B라는 물건을 팔아서 최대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어요. 이게 후원 방문 판매의 표면적인 수익이에요. 그러면 자, A라는 삼십오 퍼센트, B라는 칠십오 퍼센트. 여러분 같으면 뭐 하시겠어요? 당연히 후원 방문 판매 하겠죠. 여기에는 옴니트리션이라는 게 적용되기 때문인데 이 단어를 기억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하나 더 이야기 해드릴게요. 제가 A라는 물건을 팔았어요. 근데 내 위에 있는 사람, 또 그 위에 있는 사람, 또 그 위에 있는 사람, 이렇게 수익의 일부분을 내 위에 있는 사람들이 떼어간답니다. 이게 다단계예요. 그런데 이 B라는 물건을 팔았더니 내 바로 위에 있는 사람만 수익의 일부분을 떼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후원 방문 판매입니다. 여러분이 보기엔 뭐가 좋아 보이나요? 당연히 후원 방문 판매죠. 그래서 이 후원 방문 판매 방식의 회사들은 이런 부분들을 다단계와 비교해 가면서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말 듣고 우와 할 게 아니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있습니다. 일반 판매자 직급인 파워 매니저를 넘어서는 대리점부터는 전체적인 그룹 형태의 수익 구조가 적용되는데요. 이러면 어차피 다단계랑 비슷해진다는 겁니다. 이 말은 개인이 아니라 그룹 방식으로 내 위에 있는 사람, 그 위에 있는 사람, 또 그 위에 있는 사람까지도 수익을 나눠 가져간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대리점, 상위 대리점, 지부장, 본부장이 속합니다. 수익 구조가 개인과 개인으로 보면 바로 윗사람까지만 올라가지만 그룹과 그룹으로 보면 결국 밑에 있는 다수의 사람들 매출액의 수익을 윗사람들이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부장 직급은 현재 매달 수억 원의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들여다봤을 때 다단계와 다를 게 없다는 구조를 가진 이 인셀덤이라는 화장품을 파는 회사가 문제가 있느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회사에 대해서 기억하고 넘어갈 건 정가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 이 부분만 기억하고 계세요. 그럼 막 수억 원 벌어간다는 본부장 같은 사람들이 문제가 있느냐? 문제 없습니다. 정당하게 받아가는 보수예요. 곪아 터져 있는 문제는 다른 곳에 있는데요. 바로 그룹 형태로 수익을 가져가는 일부 돈독오른 대리점 이상 직급들 때문입니다. 이런 일부 대리점들 때문에 정상적으로 판매 중인 판매자들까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일부의 개념이 굉장히 포괄적입니다. 이미 시작부터 썩어 있어요. 사람들 모아놓고 돈 잘 번다면서 이왕 할 거면 칠백만 원어치 사재기에서 직급부터 만들고 시작하라면서 현혹시킵니다. 이건 인셀덤으로 사업한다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신규 판매자들부터 바로 사재기가 발생하면서 팔아야 할 물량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문제점의 가장 큰 핵심은 네 가지인데요. 대리점 유지 조건, 대리점 장려금 제도, 성장 보수라는 개념, 옴니트리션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인셀덤의 대리점 유지 조건을 보죠. 대리점을 유지하려면 나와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의 매출 총액이 매달 삼천육백만 원이 나와야 합니다. 파워 매니저가 조건을 달성하고 삼 개월을 유지하면 대리점을 달 수 있어요. 그런데 지속적인 유지를 못하면 이 대리점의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매출이 부족하면 사재기로 메꾸게 됩니다. 여기에는 삼천육백만 원이라는 매출을 계속 유지해야 하는데요. 본인 매출로 메꾸는 것도 있지만 이천만 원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이 없는 내 밑에 있는 사람들로 메꿔야 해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의 매출을 내 돈으로 맞춰주고 그 물량을 받아오는 대리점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유령 같은 판매자들이 생겨나고 사재기 물량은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두 번째로 대리점의 장려금은 판매, 출고, 매출, 기여, 통합 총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문제가 되는 건 매출과 기여 두 가지인데요. 매출 장려금은 단순하게 그룹의 특정 비용을 뺀 매출 천팔백만 원당 백만 원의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기여 장려금은 내 밑에 있는 매출 천만 원을 달성한 판매점 한 개당 백만 원의 보너스를 지급해요. 장려금 자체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돈이 문제죠. 간단한 예로 설명드릴게요. 매출 장려금에서 천팔백만 원당 백만 원이 나옵니다. 애매하게 부족하면 어떻게 메꿀까요? 사재기죠. 매출이 만약에 천육백만 원 전후라든지 삼천삼백만 원 전후 같은 상황이면 꽁으로 나오는 돈이 아쉽기 때문에 사재기로 메꾸게 됩니다. 기여 장려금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매출 천만 원 이상 나오게 되면 백만 원이 나오는데 매출이 팔백만 원 전후라면 어떡할까요? 사재기죠. 여기에서 사재기 물량은 또 쌓이게 됩니다. 그럼 성장 보수를 짚어보죠. 성장 보수는 삼 개월, 육 개월, 십 개월 단위로 나뉘는데요. 내 매출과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십 개월 연속으로 매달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장하면 본인 매출액 오 퍼센트에 그룹 매출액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받아갑니다. 이때 받아가는 그룹 매출액의 수익이 어마어마해요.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인셀덤 영업의 꼭대기라고 할 수 있는 본부장 직급은 매달 평균 수억을 벌어가는 구조예요. 이 성장 보수를 받기 위해서는 성장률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기 위한 매출을 사재기로 만들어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대량의 사재기가 일어나는데요. 파워 매니저를 달기 위한 사재기, 대리점 유지를 하기 위한 사재기, 대리점 장려금을 받기 위한 사재기, 성장 보수를 받기 위한 사재기, 완전 개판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처음에 기억하라고 했던 옴니트리션, 기억하시나요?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나중이라도 온라인 사업이라는 걸 하게 되면 절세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게 소명입니다. 내가 이 물건을 얼마에 가져와서 얼마에 팔았다고 증거를 제출해야 해요. 마찬가지로 내가 인셀덤으로 수익금을 수령하려면 내가 가져온 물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누구한테 팔았는지 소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 요소, 다방면에서 사재기를 했기 때문에 실제 구매자가 부족한 상황인 거죠. 사재기에서 발생되는 이런 비정상적인 요소들만 해결되면 회사에서 나온 수익만으로도 돈은 어마무시하게 벌게 됩니다. 그럼 이제 돈 놓고 돈 먹기가 시작되는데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시간이 왔어요. 첫 번째로 회사에서 주는 수익을 받기 위해서는 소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많은 구매자 리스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사재기된 물량을 털어내서 현금화를 해야겠죠. 어디서 해야 될까요? 바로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이제 빠르게 구매자들의 리스트를 확보하고 사재기된 물량을 털어내면서 현금화를 해야 합니다. 가장 훌륭한 방법이 뭘까요? 사재기된 물량을 온라인에서 정가보다 싸게 파는 거죠. 이렇게 온라인에서 싸게 파는 사람들이 하나 둘 늘어가는데 사재기된 물량은 엄청납니다. 구매자 리스트를 빨리 확보해서 제출해야 회사 수익을 수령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출혈 경쟁이 시작됐고, 그래서 현재 반값까지 떨어지게 된 거예요. 반값에 팔아도 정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갑니다. 재미있죠? 그럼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인셀덤 제품들을 한번 검색해보죠. 지금 보시면 인셀덤 액티브 크림이 정가 육만 육천 원. 그런데 이렇게 최저가로 바꿔보면 삼만 오천오백구십 원. 거의 반값이죠. 배송비가 삼천 원 붙어 있으니까 삼만 팔천오백구십 원이라는 소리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쇼핑 팁을 드리면 설정창에서 무료 배송을 클릭하시면 배송비 제외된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최저가를 보면 삼만 육천팔십 원. 더 싸졌죠. 이런 식으로 카드 할인 이런 거 체크해서 비교해 보시면 더 싼 게 있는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인셀덤 삼 종 세트를 한번 볼까요? 자, 정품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런데 최저가로 바꿔보면 팔만 백사십 원이에요. 반값이죠. 그러면 인셀덤 오 종 세트 한번 볼까요? 기본적으로 인셀덤 오 종 세트는 보면 이렇게 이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근데 여기 이미 반값으로 있죠. 최저가를 눌러서 봐도 정상적인 오 종 세트 같은 경우에 십이만 오천오백팔십 원, 거의 반값이죠. 팔 종 세트, 구 종 세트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게 정가와 반값으로 판매되는 것들이 뭐 정품과 가품이 아니라 제가 앞에 설명드린 내용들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지금부터인데요. 여기 쇼핑몰들의 구매 페이지와 구매자들의 리뷰를 보시면 반응들이 굉장히 상대적입니다. 자, 이건 반은, 이거는 반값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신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실도 뜯어져 있고 케이스도 기스나 있고 제품을 리필해서 넣은 것 같아요. 쓰던 거예요. 위에 것이 샤랄라에서 산 건데 통이 약간 달라요. 정품이다 믿어보겠습니다. 보시면 글귀가 틀리죠? 둘 다 정품 맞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따로 설명드릴 거예요. 그럼 이번엔 정가에 팔고 있는 거 한번 보죠. 정가는 뭐 정품이다 가품이다 이런 건 없겠지만 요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인셀덤 정품만 판매합니다. 정품이 아닐 때는 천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정품 확인법, 인셀덤 정품은 정가 판매합니다. 정품이라는 게 정가에 팔든 반값에 팔든 가품이 가짜가 되나요? 진짜를 반값에 판다고 해서 가짜가 되나요? 자, 큐알코드 포장이 훼손되어 있는 제품은 정품이 아닙니다. 아니, 진짜 박스 뜯었다고 가짜가 돼버리나요? 진짜 이런 부분부터 전부 말장난을 치기 시작해요. 보통 이런 것들을 보면 정가에 파는 사람들은 반값에 파는 제품들 전부 다 가짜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명품에는 모두 짭이 존재하듯이 인셀덤이 워낙 좋으니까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진 짭이 판치고 있다고도 해요. 그리고 반대로 반값에 파는 사람들은 전부 정품이라고 강조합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자, 정가에 파는 사람들은 이런 내용을 고지 안 해요. 왜냐면 이런 점들을 이용해서 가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값에 파는 사람들은 이게 정품인 걸 인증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변경된 부분들을 다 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다 보면 원활한 제품 공급과 저렴한 판매를 위해서 그 싸게 팔지 말라는 것 때문에 추적을 피하기 위해 코드를 제거하고 비닐을 제거하고 바코드를 제거한다. 원활한 제품 공급, 저렴한 판매를 위해서. 아, 진짜 이게 싸게 팔아주려고 소비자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결국엔 돈 벌려고 이러고 있는 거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블로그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 아까 이런 판매자들의 거짓말들은 물론이고 진짜 별의별 거짓말들이 술술 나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사실이고 누가 거짓일까요? 진실은 양쪽 모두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가품이라고 주장하는 제품들은 모두 이 년에 걸쳐서 변경된 디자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정가 판매를 고수해야 하기 때문에 반값에 파는 건 가짜다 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있어요. 과거 디자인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모두 가품이라면서 소비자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짓말하는 부분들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잘 속고 있는 게 뭐냐면, 판매자 코드가 파손된 제품을 사면 문제가 생겼을 때 보상을 못 받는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진짜 아무 말이나 막 뱉는 겁니다. 어느 누가 그걸 제품 박스에 붙은 스티커로 따질까요? 제품 자체에 각인되어 있는 바코드 찍으면 제조 공장, 제조 일자, 제품 정보 싹 다 나옵니다. 소름 돋는 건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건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착한 건지 순한 건지 몰라도 정말 너무 모릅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에서 제가 정가에 구매한 제품과 반값에 구매한 제품 언박싱을 해드릴 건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박스 색깔도 틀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셀덤을 떠나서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이루어지는 소비 문화는 여러분들이 똑똑해져야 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 뭐 하나 살 때는 얼마 손해보는 건 그러려니 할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죽을 때까지 평생 소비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소비자라고 해서 남의 말만 주워 듣고 그냥 내라는 돈 내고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구설수들이 올라오고 뭐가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문제점이 무엇인지 알고 이해한 뒤에 이용하셔야 해요. 이런 제품들은 어딜 가나 같은 가격에 판매되는 일반 공산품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여지껏 이런 분야의 사업들은 항상 불법이고 사기라는 소리를 꼬리표처럼 달고 다녔어요. 왜냐면 이게 이런 사업 방식의 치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치부를 숨기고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판매자들과 반값사 털어내면서 백마진으로 돈을 버는 판매자들이 서로 거짓말로 소비자들을 기만해왔기 때문이에요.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소비자분들은 원래대로면 정가에 구매해서 쓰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마일리지고 뭐고 인터넷으로 반값에 구매해서 쓰시는 게 가장 이득인 건 명확한 사실입니다. 판매자분들은 인터넷으로 반값에 판매하는 업체 중에 인셀덤 제품들 말고 아예 이런 분야에 사재기된 제품들 인도받아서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런 업체에 연락을 하면 판매자 코드 뜯지 않은 상태로 현금 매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반값에 바코드 제거되지 않은 제품들 사셔서 가짜라고 믿는 사람들한테 정가에 판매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이게 영업해본 적도 없으면서 칠백만 원어치 사재기해서 파머 매니저 달고 뻘짓하는 것보다 훨씬 돈 됩니다. 현재 사재기한 물건 처리 안 되는 어머님들 당근마켓이나 헬로마켓으로 파시면 금방 정리하실 수 있어요. 아예 그쪽으로 판매자 코드 그대로 물량 푸는 업자들도 지금 널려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불법 아니고요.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정가 제품과 반값 제품 언박싱을 해드리고 정품, 가품 논란 따위 자체가 인터넷에 나도는 거짓말들이라는 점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는 이 인셀덤 대리점 이상 일부 상위 판매자들이 일반 판매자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동안 어떻게 약을 팔아왔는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